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신비와 준이의 귀신합체 연구소.
Juni Tube. 안녕하세요 친구들, 주니튜브입니다. 오늘도 합체 귀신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합체할 귀신은 신비아파트의 신비, 주니튜브의 준이가 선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선택해 주세요.
준이가 나가신다.
반갑군. 마성의 매력 G-구미호라고 해. 무엇으로든 변신하는 둔갑술. 요이 뿅뿅. 주변에 얼음이 보인다면 날 떠올려봐. G-설녀, 열받는 이들이여 나에게로 오라. 내가 꽁꽁 얼려주지.
신비와 준이가 선택한 귀신을 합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합체 스타트! G-설녀와 G-구미호가 합체해서 G-설미호가 탄생하였습니다. G-설미호는 준이가 소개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G-설미호 특징: 10개의 황금 머리카락 묶음을 가지고 있는 전설의 설미호. 10개의 머리카락 묶음을 이용하여 분신을 만듦. 스킬: 무엇이든 얼려버리는 얼음 결정 공격과 무엇이든 부숴버리는 보라색 별똥별 공격.
오늘 합체한 G-설미호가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 안녕.